바로 시작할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십팔 기 서길원이라고 합니다. 식품영양학을 전공했고요. 어, 제가 잘해야 될 텐데 용기를 좀 주십시오. 잘할 수 있을지. 어, 오늘 소개할 식이요법에 대해서 어, 맨 처음에 이제 의뢰를 받았을 때, 강의 이것을 받았을 때, 어, 여기에는 영양사 선생님들도 계시고 또 저보다 더 전문가분들도 계시고, 그런데 어, 또 세 개의 과가 합쳐져 있어서 어떻게 난이도를 정해야 될까. 그래서 사실 강의록은 여러 개를 작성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요즘에 유행하는 식단도 있고, 어, 그런 것들을 생각하다가 아, 요거를 좀 꺼내봤습니다. 아, 일단 전제가 필요합니다. 전제가. 이게 꼭 좋다 그런 건 아니고요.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건강에 관한, 아까도 우리가, 어, 최정훈 부회장님이 육십 세 이상 유병장수하는데 오래 살기 위한 방법들을 사람들이 연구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어, 건강하면서 잘 먹으면서 살 수 있는 방법이 뭔가를 사람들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면은 생성식이요법, 식이요법을 영어로 하면 다이어트예요. 살을 빼는 게 다이어트가 아니고 우리 생활과학과 식품영양 전공에 식이요법이라고 하는 과목이 존재합니다. 근데 그 단어가 영어로 딱 다이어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다이어트라는 말을 머릿속에 하나 넣어두시고, 또 우리가 이제 인체생리학 같은 데서 배우는 항상성이라는 단어. 이 항상성은 제가 항상 오뚜기 같은 걸로 설명을 해요. 오뚜기를 눕혀놓으면 다시 일어나죠. 근데 걔가 고장나면 못 일어나요. 그래서 그것을 항상성으로 존재합니다. 항상성이라는 거는 혈당이 대략 백 이하가 정상이다, 혈압은 몇 이하가 정상이다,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 인간의 몸은 그것을 되돌리려고 엄-, 항상 정상으로 되돌리려는 성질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 태어날 때부터 아프게 태어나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의 건강하게 태어난 사람들은 그것을 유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또 식단이다 보니까 우리가, 어, 삼시세끼를 다 먹습니다. 아침에는, 어, 공부해야 되니까 포도당도 먹어야 되고 뭐 이런 얘기도 하고, 밤에는 뭐 하고 뭐 몇 시 이후에는 먹지 말라고 그러고 수많은 식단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미용에 관한 목표, 내지는 건강에 관한 목표, 이런 게 좀 달라요. 몸무게가 기본적으로 표준 몸무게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또 한 가지 전제는 사람은 누구나 다 다르다. 모두 다 다르다. 그래서 맞춤형 식단이 필요하다. 그걸 찾아야 된다. 이런 전제로, 어, 얘기를 하겠습니다. 케톤이라는 것을 좀 있으면 나올 텐데, 음, 그래서 케톤 생성 식이요법, 케톤은 탄수화물을 제한합니다. 얼마만큼? 오 퍼센트 이하로. 오 퍼센트 이하로. 그럼 딴 건 많이 먹어도 되는가? 많이 먹어도 됩니다. 일단은 이렇게 나오게 된 단계에 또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어? 안 돼. 이 시-, 케톤 생성 식이요법의 기본 개념은 탄수화물을 줄이고 지방을 주 에너지원으로 쓴다. 우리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에 대해서 많이 들어봤는데 탄수화물이 소화가 되면 포도당이 되고요. 단백질이 소화가 되면 스무 개의 아미노산으로 변하고요. 지방은 지방산으로 변해요. 우리가 이제 그 생활과학과 식품영양 전공에서 가장 어려워하는 과목이 생화학이 있습니다. 저기 생화학 백 점 맞으신 분도 계시네요. 우리 이십일 기에. 근데 생화학에서 가장 많이 배우는 게 티씨에이 사이클이에요. 티씨에이 사이클. 이거는 지금 고등학교 이, 어, 생물 이에 나와 있는데 옛날에는 의대에서 배우던 것들이에요. 몸속에서 일어나는 일, 몸속에 어디? 미토콘드리아 단계에서 일어나는 반응들을 공부해서, 어, 논문을 발표해서 한 건데, 어쨌든, 어, 우리 몸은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에이티피를 만들어야 돼요. 수없이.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막 피루브산 두 분자가 들어가서 삼십이 개의 에이티피를 만들고 이런 복잡한 얘기를 제가 하고 싶지 않고요. 일단 쉽게 누구나. 어, 아까 또 전제를 하나를 빼먹었는데, 어, 모두 다 다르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제가 주장하려고 하는 것은 자기한테 맞는 편식을 하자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은. 자기한테 맞는 편식. 그래서 아, 골고루 먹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너무 오랫동안 해왔어요. 근데 우리가 그것도 백 년밖에 안 됐어요. 골고루 먹는. 진화론적으로도 골고루 먹는 것이 유리한 것은 못 먹는 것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살아남기 위한 전제 조건이에요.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잖아요. 자기가 먹고 싶은 것을 먹을 수 있어요. 애기들이 고기만 좋아해. 근데 고기를 못 사주니까 뭐 골고루 먹을 수 있죠. 하지만 조금 다르게 생각하면 많이 먹지 않고 자기가 먹고 싶은 것만 먹으면서 살 수 있는 세상이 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까 전제적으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 식단이 맞다고 제가 주장하거나, 어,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하거나 그런 것은 아닙니다. 이런 식단도 있고 이걸 연구를 해서 성, 학문적인 성과를 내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탄수화물의 비율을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줄이고 지방의 비율을 칠십에서 팔십으로 높인다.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지방에 대한 오해들이 있어요. 옛날에 다큐멘터리 같은 거 지방의 누명 이런 거 보셨을 수도 있는데 어? 그래서 케톤 생성 식이요법은 어, 줄이고, 이게 이제 역사, 천구백이십 년대에는 이 식단이 처음 나온 것은 간질, 우리가 뇌전증이라고 해서 뇌에서 나오는 전기적인 성질 때문에 어, 사람들이 감당하지 못하고 뒤로 쓰러져서 거품 무는 사람 보셨은 적 있으실 거예요. 근데 그분들은 그걸로 죽지 않아요. 단지 기절하는데 의식을 잃어요. 그래서 자기는 기억에도 없어요. 근데 쓰러지면서 뇌진탕이나 거품을 물면서 기도가 막혀서 돌아가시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개발하기, 그러니까 막 그 치료를 하기 위해서 어떤 이유가 있을까? 그래서 아, 기본적으로 이 식단은 경험이 쌓여서 만들어진 식단이에요. 누군가 노, 이, 노론, 그러니까 이론이나 과학적인 이런 것보다는 많은 데이터들을 쌓아서 이 정립을 했어요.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다이어트, 우리가 애킨스 박사라고 하는 고기 들고 나타나신 분이 있어요. 지방이 많이 낀 고기를 나타나서 애킨스 황제 다이어트라고 말하시는 분이 천구백칠십 년대는 했었고, 또 구십 년대부터는 이제 당뇨병, 비만, 비만이 우리나라의 구십 년대부터 이제 살찐 것도 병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시작한 거죠. 그때부터 이제 연구를 했고, 이천 년도에는 아주 큰 다이어트로 되었습니다. 케톤 생성 식이요법의 작동 원리. 그래서 그 탄수화물을 줄이면, 아까 우리가 이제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면, 많이 먹지 않아도 밥을 먹으면 최종에는 포도당이 생성이 되잖아요. 포도당은 하루 동안 피를 돌고 쓰다가 몸에서, 어, 간에서 다시 인슐린이 나와서 걔를 지방으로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 배에 쌓거든요. 그리고, 어, 우리 몸에는 아주 폭발적인 에너지를 내기 위해서 탄수화물이 그 어떤 탄수화물이냐면 그 동물성 탄수화물이라고 하는 글리코겐을 몸에 쌓습니다. 간과 근육에. 근데 그것을 다 쓰고 나면 지방을 쓸 수 있어요. 우리가 다이어트를 할 때 알고 있는 방법 중에 탄수화물, 포도당을 다 사용하고 나면 그때부터 지방이 빠져요. 그러니까 살 빼기가 어려운 거예요. 근데 탄수화물을 먹어서 지방이 생겼는데 뺄 수가 없죠. 그래서 지방을 먹어주면 지방이 빠진다는 이론인데, 그래서 케톤체가 뭔지, 케톤체 아까 말했듯이, 어, 탄수화물이 분해가 되면 포도당이 되고 지방이 분해되면 탄소, 이거 봐, 케톤체가 나옵니다. 이 케톤체는 ketone body라고 얘기하고, 케톤체는 딱 세 가지밖에 없어요. 저쪽에 케톤체 종류가 아세토아세트산, 베타 하이드록시 부티르산, 아세톤의 세 가지 종류가 있다. 이거 맨날 영양사 시험에도 나오고 우리 생화학 시험에도 나오고 항상 시험 문제가 나오는데, 이 케톤체가 과학적으로, 과학적으로 탄수화물의 크기보다 물리적으로 작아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아침밥을 먹어야 뇌가 활동할 수 있다 그러는데 포도당 대사를 할 때 뇌에 포도당을 쓰거든요. 뇌가 포도당을 엄청 많이 써요. 우리가 생성하는 포도당의 반 이상을 써요. 근데 걔가 이 모, 그 뇌로 들어가는 뇌수막 그거를 간신히 통과하거든요. 근데 ketone body는 더 작아서 쉽게 들어가요. 그러니까 케톤체를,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베타산화, acetyl-CoA, 뭐 이건 이제 티씨에이 사이클에서 볼 수 있는 그림이 멋지죠. 이 에이아이가 작성한 건데 케톤 식이를 왜 하느냐? 아까 경험적이라고 그랬죠. 경험적. 체중을 감량하거나 혈당을 조절하거나 에너지 증가하거나 식욕을 감소하거나. 영양학적으로 제일 중요한 건 과도하게 영양을 먹어서 영양이 많아서 우리가 혈당에 문제가 있는, 우리나라 사람의 경우는 대체로 한 백 킬로그램까지는 아무 문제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백 킬로그램가 넘으면 당뇨가 와요. 근데 비만인 사람들은 당뇨가 사실 없어요. 엄청나게 백육십 킬로그램 이렇게 되는 사람들은 왜 당뇨가 없냐면 인슐린이 무제한 나오거든요. 그래서 살을 계속 찌워요. 그 당뇨가 있는 사람은 어느 시점에서 아까 오뚜기처럼 어, 내가 영양소를 소, 몸에다가 남지 않고 그냥 오줌으로 흘려보내는데 그게 당뇨인 거죠. 그래서 자기가 살려고, 몸이 살려고, 사람은 이제 진화론적으로 우리가, 어, 도마뱀이 꼬리를 자르는 것처럼 사람은 오래 사는 쪽으로 진화해 왔어요. 기능이 없어도 오래 사는 쪽으로. 그래서 치매에 걸려서 지능이 떨어지고 이래도 오래 사는 쪽으로, 불편하지 않거든요. 그렇게 진화해 왔는데, 그래서 몸에 여러 가지 메커니즘 중에, 어, 체중을, 체중을 정상적으로 돌리면 건강해질까? 혈당을 정상적으로 하면 건강해질까? 이런 노력들을 해요. 약물로도 하고. 그 다음에, 어, 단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거는, 어, 케톤 산증만 한번 보겠습니다. 케톤 산증은, 어, 증상이 케톤 산증에 걸리면 여기도 기절하거든요. 근데 케톤 산증은 포도당 수치도 높고 케톤 수치도 높을 때 쇼크가 와요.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만 써야 되는데 둘 다 많으면 쇼크가 온다라는. 근데, 어, 혈당이 한 삼백 정도 넘어가시는 분, 이번에 그 김수미 분이 돌아가셨죠. 돌아가실 때 혈당이 오백이었을 거예요. 근데 의사들이 처리할 수 없어요. 그 죽어버리기 때문에. 그 오백 정도 되는데 그분은 혈, 그러니까 그분은 골고루 먹자의 대표적인, 그 다음에 다는 것도 되게 좋아하시고, 그래서 혈당은 높여 있는데 또 영양식을 먹으면 케톤 수치도 높아하고 이래서, 어, 해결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대부분 체중, 이 식단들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체중이 감소해서 좋고 많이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자기가 먹고 싶지 않은 때는 식욕이 감소해서 배고프지 않음. 어, 이 배고프지 않음에 관한 얘기는 조금 다른데, 탄수화물은 우리가 이제 회식 같은 거 밤늦게까지 했는데 그 다음날 새벽에 배가 고파서 라면을 끓여 드신 적이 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면, 어, 뇌가 빨리 대장으로 보내라. 위에서는 탄수화물을 소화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그래서 네 시간이면 비우게 되어 있어요. 근데 고기를 먹으면 사람들이 반응이 두 가지 있죠. 한 가지는, 어, 든든하다. 한 분들은, 어떤 분은 더부룩하다. 근데 위에서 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단백질과 지방은 많이 머무르고 있어요. 그래서 식욕 감소가 아까 말했듯이 탄수화물하고 단백질하고 차이가 있어요. 지방하고. 그 다음에 어, 이걸 하면 똑같이 반복이지만 혈당을 조절할 수 있고 체중을 감소할 수 있고, 어, 지, 어, 엘디엘을 낮추고 에이치디엘을 높일 수 있고 혈당이 빠르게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들을 막을 수 있다. 제가 이제 관심 가지는 부분은 뇌 건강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이 다 공부를 하잖아요. 공부를 하려면 밥을 든든히 먹으면 졸리잖아요. 졸리지 않고 공부할 수 있는, 롱런할 수 있는, 뇌가 깨어 있을 수 있는 방법에 이 식단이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아까 간질 얘기했듯이 간질에 뇌의 전자, 아니, 뇌파가 불균형하게 일어나서 간질이 오는 건데, 어, 이런 시, 그러니까 케토제닉 생성 식단을 하시면, 어, 훨씬 태, 특히 퇴행성 질환, 아, 알츠하이머나 파킨스, 그 다음에 인지기능이 향상해서 집중력, 기억력, 사고력. 그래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이 식단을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여러 가지가 있지만 건강한 지방, 그 아보카도, 올리브오일, 올리브오일 밖에 있죠. 근데 우리 인간들이 아주 오랫동안 먹어왔던, 우리가 지금 먹으면 안 되는 게 까놀라유나 뭐 이런 거 있죠. 유채씨콘, 해바라기 씨유 이런 건 먹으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인간이 먹어본 적이 없어요. 불과, 어, 까놀라유는 먹은 지 십 년도 안 됐어요. 그 버리던 것을 갖다가 탈취라는, 그러니까 냄새가 너무 고약해서 못 먹었는데 걔를 다시 짜서 먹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싼 맛에 먹는 건데, 건강한 기름은 돼지기름이라든가 소기름이라든가 이런 우리가 평생 먹어왔던 거. 근데, 어, 여기에 이제 이 피피티를 작성할 때 제가 꼭 저기다 쓰고 싶었어요. 육, 어, 막 지방 중에 고기, 이제 막 육류 지방을 쓰고 싶었는데 오해가 있을까 봐. 어쨌든, 어, 채식은 아닙니다. 절대로 채식은 아니고, 어, 기름을 많이 먹어야 된다. 고기를 많이 먹어야 된다. 단백질은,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근육량이나 이런 것은 좋지만 단백질은 좀 줄여야 돼요. 왜냐하면 단백질을 먹으면, 어, 밤에 혈당을 높이는 효과가 나와요. 그래서 아까 말했지만 비율이 중요합니다. 양은 절대 중요하지 않아요. 많이 할 수 있다면 탄수화물을 하루에 이십 그램 이하로 먹고 그램 오 퍼센트 정도 먹고 나머지는 다 지방으로 채우셔도 돼요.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아보카도 몸에 좋다는 거죠. 한 가지 이제 버터하고 올리브오일만 보면 올리브오일은 그냥 누가 그 우리가 지중해 식단이나 이런 데서도 되게 강조하는, 근데 인류가 처음부터 먹어왔던 음식이거든요. 그 그리스 신화에 나오니까 몇천 년간 먹었고, 버터도 마찬가지예요. 버터를, 버터가 몸에 나쁘다고 해서 마가린을 먹는데 사실 우리는 식용과에서 배우고 있죠. 마가린은 트랜스 지방이에요. 백 퍼센트 트랜스 지방이에요. 먹으면 안 돼요. 스웨덴에는 마가린을 판매 금지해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식물성 버터라고 해갖고 막 나와요. 그래서 그 자체가 나쁘거든요. 마가린은. 그러니까 마가린은 이렇게 나쁘다라고 표현하니까 이거 하지만 우리나라 법에는 팔고 있어요. 하지만 트랜스 지방이 나쁘다는 건 누구나 다 알잖아요. 그래서 마가린 말고 버터 드세요. 버터는 원료가 뭘까요? 딱 보면 버터 뒤에 포장지에 보면 우유 백 퍼센트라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첨가되지 않고 그 우유를 가지고 버터 기름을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우, 우유는 몸에 좋다고 생각하는데 내가 지방으로 만들어진 이것은 나쁘다? 그건 좀 어불성설이죠. 같은 변화한 건데. 그 다음에 잎채소, 채소, 견과류, 건강한 지방, 저기 동물성 지방이라고 제가 써놨죠. 그 동물성 지방을 많이 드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식이요법을 시작할 때는 처음에 하루의 섭취량은 그람수로 말하고, 그 다음에 동물성 지방을 먹고 단백질을 조절하고 맛있어서 먹는 저탄수화물 채소, 왜냐하면 가니쉬로 먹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거를 계속하려면 계획을 세우고 다양하게 섭취하고 가장 중요한 물을 좀 먹고 운동이 있으면 좋겠죠. 그 다음에 고기, 고지방 식단만을 의미한다. 건강에 해롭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모든 사람에 적합하다, 이런 거 아니고 저기 진실은 저렇다 이렇게 써놨는데 운동과 케토제닉을 하면 많은 효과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 운동선수 중에 마라톤 선수 있어요. 이봉주 선수 같은 경우는, 어, 우리가 이제 이 주 전부터 마라톤 풀코스를 뛰기 전에 이 주 전부터 탄수화물을 엄청 먹습니다. 자기 아까 제가 말하는 동물성 탄수화물인 그 글리코겐을 우리는 한 삼백오십 그램 정도 몸에 저장하는데 그분들은 이 킬로그램까지 저장을 해요. 폭발적인 에너지를 내기 위해서. 그래서 그런 특별한 식사가 있어요. 근데 그 식사를 했더니 건강하지는 않은 거죠. 기록에는 좋지만. 그래서 그분들도 머신처럼 그렇게 해요. 근데, 어, 오랫동안 할 수 있는 운동을 해야 된다면 케토제닉 식단을 했더니 훨씬 더 오랫동안, 폭발적인 힘은 아니지만 그 꾸준히 할 수 있는 운동 같은 경우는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부작용이 있어요. 한번 해보겠다 그러면 keto flu라서 감기처럼 약간 이게 있고 두통이 있고, 네, 신장 결석도 보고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제 제가 이제 식단을 딴 분들하고 얘기하면서 야, 그 케톤체가 몸에서 생성이 돼야 되는데 포도당을 다 쓰고 빨리 생성이 돼야 되는데 그래서 ketosis 형태로 내려가야 되는데 엠씨티 오일이나 비에이치비는 아까 말했듯이 저거예요. 케톤체예요. 그 자체로. 그 다음에 전해질 보충제는 소금입니다. 그 다음에 오메가 지방산, 몸에 좋다는 거 먹으면 돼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아, 다른 식단, 요즘에 제일 유행하고 있는 식단이 혈당 다이어트예요. 혈당을 낮추면, 조절하면. 근데 이 그래프를 보시면 어, 위에 지방, 인슐린, 그 다음에 어, 저쪽에는 빨간색이 지방, 그 다음에 인슐린 있는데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은 우리의 수많은 호르몬 중에 유일하게 혈당을 낮출 수 있는 호르몬이에요. 그 인슐린이 아까 잘 나오면 살이 무제한 찌고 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인슐린을 사용하지 않는 게 가장 좋아요. 인슐린을 수치, 몸에 피 검사를 해보면 인슐린 수치가 낮은 사람들은 되게 노화도 안 오고요. 그 다음에 피부도 좋고요. 그 다음에 상처 같은 것도 빨리 낫고요. 그러니까 인슐린은 우리 인류에 있어서 사용된 지가 몸에서 항상 사용된 지가 없, 얼마 없었어요. 왜냐하면 혈당을 올리는 유일한 호르몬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나머지는 옛날에 굶거나 그 다음에 동물이 쫓아와서 도망가거나 그러면 혈당을 올려야 뭔가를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인슐린을 한 번도 사용된 적이 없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 너무 잘 먹고 이러다 보니까 인슐린이 계속 사용이 되는데 인슐린을 사용하지 않는 거, 그런 방법이 저기 보면 no carb 다이어트라고 되어 있고, 어, 저렇게 계속해서 혈당이 오르락내리락해서 인슐린의 용량이 많이 늘어나면 몸의 건강에 좋지 않다는 보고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케토제닉 다이어트는 개인마다 다르니까 상담을 받아야 되는데 의사 선생님은 상담을 받아도 되는데 이 전문가들이 별로 없어요. 사실 이 전문가들은 어, 영양사 집단들이 상당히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어, 아까 케, 그 케톤 생성 식이요법의 가장 음, 권위가 있는 곳은 연대 세브란스 병원이고 서울대 아산병원들이 있어요. 간질 환자들이 있는 곳이죠. 그분들이 요즘에는 전극을 꽂아서도 조절을 해요. 근데 나이가 이제 어린, 아주 어린 친구들은 태어나자마자부터, 우리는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아, 원래부터 탄수화물에 약한 사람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영양사들이 병원에 다 배치가 돼 있어요. 그래서 영양사들이 하는 일이다. 여기 영양사분들도 관심이 있으면 하시면 되고, 케톤 식이요법은 안전한가? 뭐 전문가와 상담하여 개인에게 식단을 계획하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이 식단을 가지고 요즘에는 이제 카메라가 있어서 카톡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먹은 것들을 다 보내보라고 그러면 뭐 먹지 마세요, 뭐 하세요, 막 이렇게 하는데 해보니까 되게 쉽게 지도가 되더라고요. 어, 그 다음에 이거를 잘 지키면 체중도 쉽게. 그 다음에 다시 요점 정리, 마지막으로 체중을 감량할 수 있고 혈당을 조절하고 뇌 건강, 개인 맞춤형을 해야 하는데, 이렇게까지가 제 발표의 끝인데, 어, 요즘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요즘에는 암에 관한, 음, 암 연구를 이 케토제닉 식단으로 해요. 여러분들이 암에 대해서 많이 듣고 있는데 실제로 암은 포도당밖에 먹지 않아요. 그래서 하버드의 가설, 하버드에서 연구하고 있는, 의대에서 연구하고 있는 가설 중에 하나는 가설이에요. 야, 우리 누구나 암이 생기는데 어떤 사람은 왜 암이 없어지고 어떤 사람은 암이 우리 몸을 잡아먹는가, 이런 연구들을 하고 있나 봐요. 근데 가설을 세웠어요. 어쩌면 우리가 포도당을 너무 많이 먹으면, 어, 암이 생겨서 빨리 포도당을 없애고 다시 원상복귀, 아까처럼 오뚜기처럼 되돌아가려고 하는데 계속 탄수화물이 들어와 버리면 암이 계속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암이, 암에 대한 연구가 여러 가지가 진행이 되고 있지만, 여러분들 여기서 암 수술하는 분도 있고 실제로 주변 분 중에 이제 씨티를 찍으러 가잖아요. 굶겨요. 일단 여섯 시간 굶겨요. 그리고 노란 물을 줘요. 포도당액을 줍니다. 그리고 피이티라고 하는 씨티를 촬영해요. 걔는 한 이 밀리미터 정도 사이즈의 암까지 체크할 수 있는데, 그래서 일반적인 신체 지도가 있어요. 건강한 사람의 몸이 있는데 그 영상으로 찍은 거에, 어, 포도당 반응을 하면 오렌지색으로 막 빛나요. 그걸 보고, 아, 이 사람은 혈액에 있어서 혈액암이구나, 폐에 있어서 폐암이구나, 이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사람을 굶겼다가 포도당을 줬더니 암이 많은 곳에는 암 사이즈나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는 방법이 피이티 검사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결론은 요즘에 연구되고 있는 것들은 어, 그러면 포도당, 혈당을 조절하면 암도 나을 수 있는가? 신기한 건 혈당을 잘 조절하고 있는 당뇨 환자들은 거의 암에 걸리지 않아요. 또 신기하게도 그런 논문들이 있고요. 그래서, 어, 암은 우리 인간을 해하려고 있는 병이 아니라 내가 어느 정도 포도당을 너무 많이 먹으면 얘를 빨리 없애고, 몇 배나 먹냐면 뭐 일반 세포에 비해서 포도당을 오십 배 정도 소화를 하는 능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들어온 포도당을 빨리 없애기, 정상 수치로 만들기 위해서 암세포가 생겼다라고 가설을 세우고 연구 중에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제가 이제 논문이나 이런 것도 읽어보고 사람들하고 얘기하고 그러니까 쉽게 이 케토제닉 식단 아니어도 저탄수화물, 뭐 저탄고지, 고지방, 그 다음에 탄수화물을 좀 줄여 먹는 것. 그래서 노인분들한테도 얘기할 때 간식 먹지 마라, 밥 먹지 마라, 옥수수 먹지 마라, 고기 좀 더 드셔라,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그게 어 좀 더 이렇게 어려운 말을 쓰면 뭔가 있어 보이고 하는데 실제로 그러니까 결론은 탄수화물을 오 퍼센트 이내로 먹고 나머지 것들을 자유롭게 먹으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식단이 쉽고 우리가 한 번씩 해볼 만한, 그리고 내가 에너지가 부족하고 오래 살기 위해서 아까 마-, 아까 봤듯이 뇌 건강에 되게 도움이 좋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공부하는 학생이고 하니까 어, 제 경험으로는 비율이 고기, 그냥 우리가 말하는 비율로는 삼겹살 정도가 가장 적당한 고기 같아요. 그러니까 지방을 제거하려고 수많은 노력들을 하는데 여기 여성분들이 많으니까 사골을 사다가 한번 끓이고 버려요. 근데 그렇지 않거든요. 실제로는 그 첫 번째 사골 기름이 둥둥 뜬 것을 많이 겨울에 드셔보면, 마셔보면 몸에서 열이 뿜뿜뿜 나고 되게 좋아요. 이건 경험치죠. 그래서 우리나라 식단에서는 이런 케토제닉 식단이 활성화되어 있는데 너무 강제로 빵이나 떡이나 뭐 이런 단 것들을 먹는 습관들이 있어서 이건 괜찮아. 그래서 노인분들, 저희 부모님들도 관찰해보면 그 매일 먹는 양이 밥을 안 먹는데 떡이나 이런 것들, 과자나 이런 것들, 케이크나 이런 것들이 어마어마하게 먹어요. 맛있죠. 그래서, 어, 경청해 주시느라 힘들었고 좀 더 전문적인 얘기를 하고 싶었으나 과가 이렇게 있어서, 어, 다음번에는 또 더 제, 뭐 다음번에 제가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으나, 음, 아, 네.
아, 예. 김 회장님.
저, 어, 건강하게, 유병장수하지 않고 건강하게 사는 방법 중에 하나가, 어, 케토제닉 식단이다. 오늘 식단이라는 말이 다이어트다라는 말도 배웠고, 어, 식이요법 자체가 그게 어떤 꼭 살을 빼거나 이런 것보다도 건강하게 사는 방법을 내가 찾아야 된다라고 배웠다는 걸 기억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